매출 실시간 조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전체 메뉴를 선택합니다. 매출의 실시간 조회를 선택합니다. 화살표를 선택하면 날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한 시간 단위의 시간대별 객수와 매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간대를 선택하면 해당 시간에 판매된 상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품명을 선택하여 상품 상세 정보를 확인하거나 발주 수량을 입력하여 발주할 수 있습니다. 분류별 탭에서는 현재까지의 매출을 구성하는 분류별 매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품명을 선택하여 상품 상세 정보를 확인하거나 발주 수량을 입력하여 발주할 수 있습니다. 매출 실시간 조회 완료.